원산지 인증 폐지된다고? 최근 지방의회 이슈만 보다가 국회를 다시 보는데 아주 개판이 따로 없더라고. 이번에 정부에서 나온 식품산업진흥법 개정안을 보니까 원산지 인증 제도를 폐지하겠다는 법안이 발의됐어. 현장의 인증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예 폐지해버리겠다는 게 그 요지인데, 이러면 이제 김치가 중국산 김치인지 국산 김치인지도 모르고 그냥 먹어야 한다는 거지. 근데 불과 10년 전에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 광우병 걸린다고 하고 몇 년 전에는 해산물 먹으면 방사능 피폭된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 원산지를 완전히 표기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건 뭐 아무거나 먹고 죽으라는 소리야. 특히 중국에서 김치 만드는 것만 봐도 제대로 씻지도 않은 채로 매우 불결하게 제조가 되는가 하면 중국산 음식 자체도 문제가 매우 많아서 최근 들어 중국 청년들의 암 발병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짝퉁 식품은 이미 매우 잘 알려진 상황인데 정부는 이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한테 그런 음식을 먹인다는 거지. 근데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별 근거도 없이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 아주 고통스럽게 피 쏟아가면서 죽을 거라고 아주게 난리를 치더니 지금은 도대체 다들 뭐해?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미국산 일본산은 그렇게 문제가 심각하고 중국산 음식은 무조건 괜찮다는 거야? 정말 이해가 안 돼. 이 문제 진짜 다들 정상이라고 생각해?